이제 소상단 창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창단이죠. 창설 비용 5억량입니다. 신용도 300만 일단 해당이 예 되죠. 지금 신용도 약 900만이네요. 차라리 저렴한 변두리 마을로 상단 만드는 게 낫지 않나요? 자, 소상단 창설하기 전에 이제 이런 궁금증을 가지시는 분들을 위해서, 예전에 저는 이제 훈련소 상단을 두 번으로 운영을 했습니다. 그 두 번의 훈련소 상단 모두 성에 얽혀가지고 또 타상단과 얽혀서 별로 이제 좋지 못한 그런 끝맺음을 맺었고, 한 번은 주작섭에서 한 번은 이제 해태섭에서 그런 끝맺음을 맺었기 때문에 제가 그때 얘기를 했었죠. 이게 마을을 이런 식으로 상단을 만드는, 그러니까 일반적인 상단 방식으로는 난 두 번 다 상단을 만들지 않겠다. 그리고 이제 소상단이 나왔고, 소상단에서는 마을이 없어도 상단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좀 아쉬운 게, 저는 솔직히 이렇게 생각했어요. 뭐 다른 건 다 좋다 이거야. 다른 건 다 좋은데 차라리 인원을 좀 늘려주고, 저 같은, 이건 제 개인적인 주관적인 입장이고, 뭐 이렇게 하자는 건 아니에요. 제 입장에서는 저는 이 소상단을 훈련생분들 키우려고 만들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초보 키우려고 내가 이거 소상단을 지금 만들려는 거란 말이야. 똑같아. 뭐 맨날 나는 똑같지 뭐. 난 초보밖에 몰라 어차피. 근데 인원이 15명으로 제한이 돼가지고 이게 제약이 그냥 어마어마하게, <laughs> 이거 동아리나 별로 다를 게 없는. 그래서 소상단 연애를 없애고 차라리 저는 지금은 이제 없애는 건 안 되죠. 지금은 이제 너무 <laughs> 오랜 시간 지났고, 지금까지 소상단 만드신 분들 그 손해는 누가 복구해 줄 거야? 내가 복구해 줄 거야? 복구 못 하잖아. 지금은 늦었어요. 지금 늦었는데 애초에 처음부터 나올 당시에 연애 없이 소상단 연애고 뭐 스킬이고 다 집어치우고 필요 없으니까 그냥 인원수나 50명 또는 100명까지 좀 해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그냥 이제 저같이 너무 저는 특이한 플레이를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사실 저한테나 해당되는 말이지, 만약에 소상단 창설하실 분들 100명 모아놓고 얘기하면은 아마 저 한 명 빼놓고 99명이 저한테 돌 던지지 않을까 싶어요. 자, 소상단명 궁금하시죠? 네, 거운 시즌2입니다. 그렇죠. 소상단명. 아, 이름은 정했어요. 저희 예비 교관님들하고 교관 2명 있습니다. 지금 뽑아놨어. 제가 만들 소상단 이름은 선무입니다. 선무상단. <laughs> 네, 선무 상단으로 이름을 정했고요. 제가 선무공신에 한이 맺혀가지고 예, 끝끝내 소상단 이름을 선무로 지었습니다. 영원히 잊지 않겠다, AK. 너희들의 이 만행을 내가 영원히 길이길이 우리 훈련생분들께, 이제 훈련생이란 이름으로 안 불리고요. 어린 선무라고 저희가 이름을 지었어요. 어린 선무 1기부터 뭐 50기, 100기 계속 갈 거예요. 어린 선무분들이 들어올 때마다 왜 상단 땡겨님 땡겨님 왜 상단 이름이 선무공신? 아, 그것은 말이죠. AK가 선무공신을 각성해서 유일하게 제외시키고 어쩌고저쩌고 막 유일하게 아직도 각성이 되지 않은 그런 기존 원래 있던 2차 장수들 중에서 정말 전설적인 그 2차 장수가 이렇게 버려진 것을 기리는 마치 비석과 같은 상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교육을 제가 할 겁니다. 대대로 아주 대를 물려서 영원히. 그래서 선무로 <laughs> 이름을 지었습니다. 아무튼 네. 앞으로 선무 상단에 대해서 제가 이제 뭐 농담 그만하고요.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자면, 자, 선무 상단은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초보분들을 돕기 위해서 만들어진 상단이고요. 선무 상단에 소속되는 모든 상단원 분들은 교관이 됩니다. 그러니까 선무 상단에 들어오려면 무조건 교관으로 선출이 돼야 들어올 수 있다는 뜻이에요. 15명 한정이죠. 지금은 저 포함해서 3명 있어요. 교관 2명, 저 1명. 단장은 아직 선출 안, 아니, 부단장은 아직 선출 안 했고요. 이제 뽑아야죠. 예전에 훈련소 상단과 그 성격이 그냥 완전히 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한 가지 차이점이 있어요. 훈련소 상단은 그때 당시에 훈련생분들을 전부 다 상단으로 받았잖아요. 상단에서 받아가지고 이제 저희가 교육을 했다면, 이제 소상단은 아무래도 정원이 15명밖에 안 되다 보니까 그건 안 되고요. 뭐 수십 명 들어와야 되는데 뭐 어디 들어오겠어. 일단 뭐 소상단을 3개 4개 운영하면서 다 따로 그 돈이 얼마야. 그건 뭐 유지가 안 되니까 오픈톡방으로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번 연도 초쯤에 2020년도 초보 가이드를 만들면서 한번 상단 없이 초보분들을 방송을 통해 가지고 그냥 순수하게 채팅으로만 육성을 해드렸는데 가능하더라고요. 그것도 뭐 전혀 나쁘지 않은 방법이어서 오픈톡방을 가지고 저희가 상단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무 상단은 해태 서버에서만 활동을 할 거고요. 초보분들을 유입시키고 유입된 초보분들이 안정적으로 정착하시는 것을 돕기 위해서 만들어진 상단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것을 위해서 교관분들은 전원 이타적이고, 이타적인 남을 돕는다, 남을 돕는 걸 좋아하고 거상 실력이 아주 아주 출중한 사람만을 선발합니다. 아무나 뽑지 않습니다. 그리고 선무상단의 현재 멤버는 저 포함 3명, 다른 두 분은 예전에 저희 방송의 초보자 이벤트를 통해서 성장하셨던 다할님. 다할님 어디 계십니까? 손 들어보세요.
네, 우리 저기 다알님, 그다음에 두 번째 교관님 이치즈님, 이 두 분 같은 경우는 참고로 예전에 이제 제가 초보자 이벤트 마지막으로 했을 때 5월달 5.25 사태 때 제가 거상 접기 전에, 그 전에 마지막으로 했던 그 초보자 이벤트 때, 그때 막 200레벨 음양사 막 싸게 팔고 막 이랬잖아요. 그때 뭐 호선 인형도 막 이렇게 뭐 싸게 팔아드리고 막 이런 이벤트들 할 때, 그때 1등이 다알이었고요. 2등이 이치즈님이었습니다. 네, 이 두 분 모두 다 무자본으로 4,000원까지 맞춘 인재들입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괜찮으시다면 박수 한 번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뚱맞지만 네, 앞으로 정말 뭐 이런 말씀 드리면 뭐하겠지만 즈뺑이 즈뺑이 정말 많이 깔 인재들이에요. 두고두고 몇 년이 될지 모를 그 영겁에 가까운 그 세월 동안 우리 초보분들을 위해서 불철주야 즈뺑이 까주실 우리 두 분 첫 타석입니다. 초대 교관 두 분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참고로 이 두 분 다 지금 다알님 같은 경우는 무자본으로 코끼리까지 올라갔고요. 다문천왕 뽑고 이제 코끼리까지, 아 코끼리 아직 안 맞췄다네. 코끼리까지 나올 게 다 나왔는데 뭐 상하까지 무기까지 맞추고 코끼리 만들겠다고 뭐 고집 부려가지고 아직 안 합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참고로 이치즈님 같은 경우는 무자본으로 풀보텟 지국을 뽑고 그 상태에서 이제 뭐 고천검 뽑아가지고 막 다 무자본으로, 예, 그렇게 이제 발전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아마 초보분들 입장에서는 그냥 정말로 막 이미 다 성장해가지고 전투력 1000만 이런 분들보다 오히려 훨씬 좀 정말 최근에 이렇게 무자본으로 성장하신 이 교관님들께서 안성맞춤이지 않을까. 아주 여러분들을 사정없이 굴려줄 겁니다. 절대 편하지 않게. 제가 그렇게 주문을 했어요. 자, 그리고 선무상단은 극소수정예들로만 운영이 될 겁니다. 그래서 뭐 그냥 외부 인원을 뭐 이렇게 유치를 한다든가 초빙을 한다든가 그런 일은 없을 거고요. 선무상단의 교관은 순수하게 선무상단의 산하 초보 교육자 과정 어린 선무, 이거 기수제로 운영을 할 거예요. 아까 그 오픈톡방 얘기하는 겁니다. 어린 선무를 통해서 성장한 유저들 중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만을 선발합니다. 그러니까 저희한테 육성 그 교육을 받으신 어린 선무, 그 분들 안에 있어야만 이 선무상단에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고요. 선무상단에서 담당하게 될 어린 선무의 교육 및 질문 답변, 각종 초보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들은 저 아까 말씀드린 오픈톡방에서 운영이 될 거니까 꼭 오픈톡방에 나중에 이거 안내 다시 해드릴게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린 선무 1기 모집이 이제 곧 시작될 예정입니다. 오늘은 아니고요. 아마도 이번 주 수요일에 내일 모레 크리스마스 이벤트 열리면서 신규 유저 복귀 유저 이벤트를 하겠죠. 예, 그때 아마 어린 선무 1기 모집도 같이 시작을 할 것 같은데, 그때 맞춰가지고 저희가 200레벨 음양사 전원 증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주방 무기하고 기태세 전부 다 끼워서 200레벨 음양사를 어린 선무 1기로 선출되시는 모든 분께 뭐 50명이면 50명, 100명이면 100명 다 드릴게요. 그리고 어린 선무의 선발 조건 중에 첫 번째가 본 캐릭터 레벨이 200레벨 넘으면 안 됩니다. 200 이제 초보자를 교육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린 선무로서 지금 해태 서버 플레이하시는 분들 중에서 어린 선무로 교육을 받고 싶으신 분들이면 본 캐릭 레벨을 199까지만 올리시고 200으로 넘어가면 안 돼요.
광기님 후원 감사합니다.
그러면 절대 못 들어와요.
우리 할리기 잘 좀 키워주소.
아이고, 우리 광기님 또 10,000원 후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어린 선무로 선발되신 초보분들에 대한 혜택 및 이벤트는 추후에 어린 선무 모집이 시작되면 제가 그때 생방송을 통해서 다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선무 상담 및 이제 해태 서버 초보 교육기관 어린 선무 시스템에 대해서 좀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아, 이것도 오해하시는 분들인데 가입 조건이 199라는 거야, 두 사람. 가입 조건이 199 넘으면 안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뭐 만레벨 찍든 말든 상관없어. 일정 기간 동안에 무조건 있을 수 있어. 약 한 두 달 보고 있는데 200레벨 넘는다고 해서 쫓아내거나 그러지 않아. 여러분들 소상단, 소상단이 아니고 저희 어린 선무 오픈 톡방 들어오셔도 교육기간 내에는 그냥 레벨 몇이든 상관없어요. 들어오기만 하면 돼. 그 다음부터 레벨을 뭐 만레벨 찍든 220이든 210이든 상관없어요. 그냥 있으면 돼요. 알겠죠? 제가 마치 디아블로2 뭐 ladder 초기화 되듯이 미리 공지를 해드려요. 일주일 전쯤에 이제 뭐 어린 선무 1기 일주일 뒤면 교육 수료하시니까 여러분들 마음의 준비 <laughs> 마음 아프네. 벌써부터 정들었는데 그지? 아, 누군지도 모르는데 정들었는데 마음 아프네. 아무튼 이제 수료 준비하시라고 내가 말해줘 다. 200레벨 넘으면 나가란 소리가 아니야 그게. 거상이 거자도 모르는 왕초보들 대상으로 하는데 적당히 뭐 호선 인형도 쓰시고 뭐 딱히 물어볼 것도 없고 한데 그냥 들어오신 분들 있잖아. 이제 그런 분들로 인해서 다른 진짜 훨씬 초보한테 갈 그런 지원과 뭐랄까 그런 도움이, 그런 이제 질문 답변 이런 거, 그런 게 다른 사람한테 갈까봐 그런 거지. 앞으로 잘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